응, 응, 응. 자기, 왜 그래? 응, 일어나봐. 왜 그래? 꿈 꿨어? 아, 아, 무서운 꿈 꿨어? 음, 무서웠어? 어, 이리 이리 안아줄게. 음, 깜짝 놀랐네. 음, 그니까 왜 무서운 영화 보지도 못하면서. 아까 그 귀신 쫓아왔어? 뭐, 달리기 해서 빨리 도망갈 수 있다며. 아, 엄청 빨랐어? 어, 자기 울어? 아, 알았어. 안 놀려. 귀여워서 그렇지. 이리 와, 안아줄게. 음, 음, 땀나는 거 봐. 아이, 음, 나는 보다가 자가지고 무슨 내용인지도 몰라. 음, 그거 다 보고 잤어? 아니, 볼 때 조용하길래 진짜 별로 안 무서운 거 보다 했지. 응, 그랬어. 음, 음, 잠이 안 올 것 같아? 아, 잠이 안 올 것 같은 거야? 무서워서 못 자는 거야? 어, 잠깐만. 자기 근데 발밑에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미안해. 아니, 자기가 자꾸 그렇게 하니까 놀리고 싶어서 그렇지.
뭐 이럴 때만 누나래? 너가 더 많이 놀리잖아. 맨날 놀리면서. 알았어. 이제 안 할게. 응. 어, 잠깐만. 어, 알았어. 진짜 안 할게, 안 할게. 알았어. 일로 와. 응, 알았어. 응. 아이, 귀여워, 애기. 덩치만 크고, 이제 애기야, 애기. 몸만 커. 아, 그것도 커? 어, 그, 그치. 그, 크지. 알았어. 오늘 내가 팔베개 해주고 잘게. 응. 음, 응, 응. 자야지. 내일 출근해야지. 응. 일어날 수 있겠어? 알았어. 내일 아침 뭐 먹을까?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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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아, 자기가 해준다고? 음, 알았어. 자기가 해주는 건 다 맛있지. 음, 볶음밥이랑 김치찌개랑 빼고. 아, 계란도 빼고. 아, 아니, 그, 그, 그건 아니고. 그, 그니까 요, 그 뭐, 맛이 없는 건 아닌데, 음, 꼭 이렇게 먹어야 되겠다. 뭐 그런 맛은 아니니까. 왜?
알았어. 내일 일찍 일어난 사람이 하자. 응? 아니, 밥을 무슨 소리 하는 거야. 이제 좀 정신이 돌아왔어? 이제 이상한 소리 하는 거 보니까 괜찮나 보네. 아우, 뭘 하긴 뭘 해. 잠이나 자. 어, 안 돼. 자기 발 밑에. 자꾸, 자꾸 해. 이제 만지면 이제 자꾸 놀릴 거야. 그냥 자. 졸려. 피곤하단 말이야. 응, 알았어. 일단 일- 아침에 일어나면. 아, 일어나기나 해. 맨날 일어나지 못하잖아. 응, 응, 응. 알았어. 알았어. 응, 뽀뽀. 응, 여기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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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리고 여기도. 사랑해. 응? 응? 얼만큼? 어, 왜 이래? 뭐, 어, 뭘 얼마큼 사랑해? <laughs> 아, 아, 많이 사랑해. 아, 정말. 아, 정말 많이 사랑하지. 아, 영혼 없냐고? 아니야. 그래서 잠결이라 그래. 잠결에도 진짜 많이 사랑한다고 했잖아. 음, 응, 자기는? 응. 어, 어, 뭐야. 어, 어, 아니야. 응, 가, 가- 감동이야. 알았다. 나도. 음. 아, 자기 없이 살 수 있냐고? 아, 살, 살, 살 수가 그, 없, 있겠지만 없을 수도 있고. 아니, 자기 나 없이 살 수 있잖아. 아, 나 없이 못 살아? 음, 음. 왜, 왜, 왜 이러지, 우리 애기? 왜 그래? 갑자기? 갑자기 막 나의 소중함을 느끼는 거야? 아, 화장실 같이 가달라고? 아, 그래서 뭐 공기만, 공기만큼 사랑 뭐 이런 거야? 아, 진짜. 아, 알았어. 지금 갈 거야? 아, 못 살아. 어, 조금만 더 누워있다 같이 가자. 어, 안 봐. 보라고 해도 안 봐. 아, 내가 보고 싶을 때 볼게. 알았어. 이따 갔다 와서, 음, 또 토닥토닥 해줄게. 음, 조금만 더 이렇게 누워있다 가자, 그럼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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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해. 음, 음.